호주에서 작은 비행기가 30마일 차이로 착륙할 기회를 놓쳤다고 하는데요. 그 이유는 파일럿이 졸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BBC에 따르면 지난 11월 8일 데번포트에서 태즈메니아의 킹 아일랜드로 향하던 화물 비행기에 탑승한 유일한 사람은 매버릭 씨 뿐이었다고 합니다. 볼텍스 에어 파이퍼 PA-31 비행기는 150마일의 여정을 끝내고 지역 시간 7시 15분에 착륙할 예정이었죠. 남은 시간을 때워보고자 이 파일럿은 비행기를 자동주행에 맞추어 놓았다고 하는데요. 보텍스 에어 성명서에 따르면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비행기를 조종하다 잠에 들었다고 합니다. 관제탑 측이 비행 중이던 파일럿에게 연락을 취할 수 없게 되고 비행기가 의도된 목적 지점을 지나게 되면서 문제가 확실히 드러났다는 사실이 성명서를 통해 드러났습니다. 호주신문에 따르면 파일럿이 양이 몇 마리인지 세고 있을 동안 관제탑 측이 파일럿에게 무전 연락을 몇 번이고 취했다고 합니다. 이 파일럿은 결국 잠에서 깨어 비행기를 킹 아일랜드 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안전하게 착륙했다고 합니다. 이 파일럿은 개인적인 문제로 하루 전날 거의 잠을 자지 않은 듯합니다. AP통신에 따르면 호주 교통안전청과 민간항공안전국이 이번 사건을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.